야, 너 또 왜 그래? 그냥 가만히 있어.
근데 잘 먹어.
아유, 진짜.
마냥 안 나오더라.
아유, 아이, 문을 왜 닫고 그래? 아, 좀 가.
쟤한테서 좀 떨어져 있어야겠다. 생각보다 목도 길고 생각보다 <laughs> 아, 목이 커 쟤가.
목이 길어. 어, 몸이 큰 거 같아. 엄청 크네.
응.
잘생기긴 했어. 어디 봐봐.
좀 더 해도 되겠지.
응, 응, 프네야.
그 정도? 응.
왜 프네한테 당근을 주는데 너가 흥분을 하고 그래? 왜 그래?
은근히 불쌍하다. 잘 먹는 거.
엄청 잘 먹지?
응. 원래 잘 먹으면 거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. 음, 난 그렇게 생각.
근데 해결 안 되는 문제도 있어.
그치. 근데 저게 기본.
맞아, 그건 그렇지.
응. 응. 로비를 보러 가볼까?
먹는 동안?
어. 아니면 좀 더 이따 하렴. 다 먹었잖아. 그만 주지. 상태는 좋아.
프네야. 잘 쉬어.
뭐 하는 거야?
그새 그 애기가 좀 잡았나 봐. 뜯지 맙시다, 상호간에.
갈까?
그래. 응.
바이.
응.
야, 문 좀 닫지 마. 너 진짜 왜 그래? 야, 문 좀 가만히 냅둬. 정말로 부산스러워. 아이, 진짜. 로기가 안 나오네? 로기가 쉬고 있나? 어디 보자.
방을 옮겼나?
어? 로기가 없네? 여기가 로기 방.
본방으로 옮겼나? 어. 그게 본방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.
너 아니고.
응.
너 로기 어디 갔는지 알아? 어? 어, 귀여워. 디아나 보고. 현애야, 로기가 방을 옮겼나 봐. 동생들 좀 봐주고 올게. 벌써 다 먹었어? 잘했어.
왜?
왜 그래 또?
쟤는 일어났어.
아, 진짜.
아까 자던 애서.
아나야, 안녕. 아나, 안녕.
잘 있었어? 응. 좋아 보이네.
아나야, 잘 있었어? 에이, 모기 물렸어?
나 목에 물려나?
아고, 뭐 물렸다. 아이고. 잘 있었어, 아나야?
잘?
왜 그래, 왜? 가만 좀 있어. 어허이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힘들어, 힘들어. 힘 빼지 마. 왜 힘 빼? 힘 빼지 마. 옳지.
뭘 항상 먹는 폼이 중간에 붙을 것 같이 먹어.
아, 이빨이 좀 아직 너무 작아서 그런가?
그것도 줄곧 안 이 정도 주고 돌려줘야.
정신이 없다. 정신이 없어. 왜 그래?
제 이름이 뭐야?
몰라. 헛심 쓴다. 헛심 써. 운동할 때 힘쓰지. 왜 쉴 때 힘을 쓰나? 왜 그렇게 고개를 흔들어? 힘들어. 이것 봐. 땀났잖아. 땀이 나지. 그렇게 고개를 흔드는데. 땀나. 더워. 날도 더운데 왜 그래? 아이고. 야, 우리가 가야지 안 할 수도 있겠다.
뭐? 이 정도 남겨놔서 되려나?
어휴, 너무 적게 남겼나 봐.
많아? 그래? 아, 적지 않아, 이거.
푼을 엄청 많이 줬나? 알았어, 이제 그만 줘야겠어.
응, 응. 잘 먹어.
잘 먹어?
<laughs>
응. 우리 아나는 건초를 깔치프로 쓰네? 아나야, 이게 톱밥 대신 건초를 깔고 사는구나. 맛있어? 뒷다리가 약간 부었나?
응?
약간 붓기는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 아이, 예뻐. 밥 먹고 있었어? 밥 맞아 먹어? 아이고. <laughs> 알았어. 아유, 너는 왜 이렇게 착해? 아나야, 우리 로기 좀 보고 올게. 먹고 있어. 먹고 있어? 갔다 올게. 아니야, 안 돼, 안 돼. 하지 마. 엄청 잘 먹는다고?
어, 어. 요런 색깔 애들이 잘 먹는.